헝그리앱 티비.
녹스 엔터테인먼트는 자사의 게임 포털 녹스게임의 첫 번째 모바일 쓰리디 액션 RPG 히든을 정식 출시했습니다. 히든은 왕국 쟁탈을 위해 최고의 기사단들이 전투를 펼치는 기사단 시스템과 정통 RPG 방식의 성장 요소, 대규모 파티 사냥 등 다양한 콘텐츠로 몰입감을 높인 게임인데요. 특히 피씨 온라인 게임에서 맛볼 수 있었던 생생한 타격감으로 지난 씨비티에서 이미 호평을 받은 바 있습니다.
히든의 가장 큰 특징은 쉬운 조작과 간단한 플레이 방식으로 유저들의 접근성을 높인 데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캐릭터별로 가지고 있는 콤보와 자신만의 스킬 트리를 활용해 하드한 유저들에게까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임 환경을 조성했습니다. 기사단 시스템을 통해 영토전과 왕국전 등은 유저들에게 게임의 성취감을 느끼게 하고 지겨운 시간 때우기식 컨텐츠가 아닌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들을 활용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.
또한 지난 씨비티에서 공개되지 않았던 새로운 캐릭터 어쌔신을 추가해 유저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
씨비티 때 선보이지 않은 어쌔신의 캐릭터는요, 쌍검을 사용하는 민첩한 근접 캐릭터입니다. 화려한 스킬과 상황에 따른 콤보는 사용하기에 따라 가장 강력한 파괴력을 자랑하기도 하지만 체력이 낮은 근접 성향인 만큼 난이도가 요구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캐릭터의 안정성을 선호하는 유저보다는 도전의식이 있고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며 콤보와 스킬의 사용 자체만으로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다양한 신규 콘텐츠를 추가해 지난 씨비티보다 재미있고 완벽한 히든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성공적인 씨비티로 유저들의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평가를 받길 바라겠습니다. 게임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티비.